자, 우리 중에 자전거를 즐겨 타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아마 에, 그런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사이클 대회인 뚜르 드 프랑스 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지금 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갖고 있는 도로 사이클 경주인데 매년 칠월에 더운 계절에 한 이십일 일 정도 프랑스 전역과 아주 인근에 있는 나라까지 이렇게 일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장장 사천 킬로미터를 이제 달리게 되는데 아주 긴 여정이죠. 그 중에 보면 이렇게 아주 평평한 도로도 있겠지만 아주 가파른 오르막길도 있습니다. 험한 알프스와 그 다음에 피레네 산맥을 넘어야 되기 때문에 어떤 그 사이클 도로 경주보다도 아주 힘든 지옥의 코스라고 이렇게 불리우고 있습니다. 자, 하루에 한 구간을 달리는데 그 한 구간이 평균 백팔십 킬로미터 정도가 된다래요. 하루에 백팔십 킬로미터를 이제 달리는 겁니다. 그래서 구간별로 우승자를 가리기 때문에 매일 우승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구간별 총합을 해가지고 가장 시간이 짧게 들어온 사람이 최종 우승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시스템이다 보니까 매일 이제 선수와 스태프들이 모여가지고 그날의 경주를 반성하고 그다음에 평가하고 또 그 다음날에 이제 작전을 짜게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 여정을 가장 잘 비유적으로 말해주는 경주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 모두가 다 일 년 단위로 살아가요. 연초에 한 해의 계획을 세우고 그것에 따라서 열심히 삽니다. 그리고 이제 연말이 되면은 결산을 하죠. 제대로 잘 달렸는지, 제대로 잘 살았는지 반성하고 또 평가하고 또 오늘처럼 이렇게 시상도 하고 또 거기에 맞춰서 또 새해를 계획하기도 합니다. 우리 개개인도 그렇고 또 교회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또 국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일 년 단위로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마치 아까 얘기한 뚜르 드 프랑스에서 매일 한 주간씩 한, 한 구간씩 경주하고 평가하고 그 다음에 다음 날을 준비하고 또 그것이 모여가지고 마지막에 가서 최종 우승자를 가리는 것과도 같습니다. 올해 우리 마지막 주일에 일 년 동안 우리가 경주한 경주를 좀 돌아봅시다. 한번 반성을 좀 해요. 평가를 해요. 잘했는지 못했는지. 자, 그렇게 하려면은 이제 평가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반성하고 평가할까? 그것을 바울이 오늘 성경에서 제시해 줍니다. 지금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마지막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어쩌면은 그가 언제 사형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알려졌을지도 몰라요. 뭐 알려지지 않았더라도 바울은 이제 자기 거기서 나갈 수 없다는 거, 이제 곧 죽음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육 절에 있는 것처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전제와 같이 내가 부어졌다라고 하는 말은요, 희생 제사가 있는데 그 희생 제사의 가장 마지막 코스가 포도주를 이렇게 붓는 거예요. 하나님께 술을 헌신하는 거예요. 자, 그것을 비유로 해가지고 이제 내 생명이 벌써 이 마지막 단계에 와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최종 단계에서 그는 지금까지 자신이 살아온 삶을 뒤돌아보면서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칠 절에 있는 말씀인데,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자, 한마디로 잘 살았다, 잘 살았다. 후회 없이 살았다. 나에게 다른 또 삶이 기회가 주어진다 할지라도 나는 내가 산 것처럼 또 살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는 거죠. 그럼 누구나 누구에게나 이 마지막 시간이라는 거는 반드시 찾아오지 않습니까? 여러분이나 저에게 지금 그 마지막 시간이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그날 우리 모두가 바울과 같은 승리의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저나 우리 모두가 그 마지막 우리 인생의 시간에 우리의 살아온 삶을 돌아보면서 잘 살았다, 후회 없이 살았다, 최선을 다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이게 억지로 고백이 되는 게 아니라 이거죠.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뭐 노년에 반짝 그렇게 잘해가지고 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한 해 한 해가 쌓여서 평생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한 해 한 해를 잘 살아야 합니다. 그 한 해 한 해 내가 잘 살았다라고 하는 고백이 쌓여서 마지막에 바울처럼 이런 승리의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바울이 말한 이 칠 절의 말씀은요, 세 개의 동사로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모두가 다 완료했다라는 뜻의 완료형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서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한번 돌아보고 반성하고, 그리고 이제 새해부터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 하는 것을 결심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잘 싸웠는가 라는 질문을 한번 해봐요. 바울은 칠 절 상반절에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 아곤이라고 하는 헬라어는요, 여러 사람이 지금 출발선에 서가지고 이제 요이 땅 하면은 뜀박질하는 그런 육상 경주, 그런 것을 가르치거나 또는 레슬링이나 권투 같은 격투기를 가르칩니다. 바울은 이런 경주라든지 또는 격투를 비유로 해서 자신이 걸어온 인생 여정을 설명해요. 자, 그가 다메섹 가는 길에서 예수님 만났잖아요. 그리고 사도로 부름받고 평생 사도의 사역을 하며 살았잖아요. 근데 그는 그러한 사역을 하면서 평생 싸우며 살았습니다. 싸우며. 그에게 늘 싸움의 상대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긴장하며 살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하고 싸우거나 또는 경쟁을 하거나 그럴 때는 항상 긴장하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그 싸움의 대상이 사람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그와 아울러 우리가 누구를 대상으로 싸워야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 사람이 싸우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착각하기 쉽습니다. 우리는 평생 사람과 싸우라고 부르심 받은 자들이 아니라 이와 같은 악한 어둠의 세력들과 싸우도록 부르심 받은 복음의 사역자들이에요. 자, 우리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을 했습니다. 사도로서. 근데 그는 가는 곳마다 많은 대적들과 부딪혀야 했어요. 이방 종교들, 그리고 복음을 가로막는 어둠의 세력들, 그리고 세상의 온갖 부도덕과 부패, 거기에 물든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뿐 아니라 교회 안에 스며든 영지주의, 율법주의, 거짓 교사와 이단들, 심지어는 교인들 간의 분쟁, 분란, 시기, 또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음행이라든지 무질서 이런 것들과 부단히 싸워야 했어요. 그러나 이 바울에게 가장 큰 싸움의 대상이 누구였는가? 다른 누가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자, 그거를 우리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고백하는데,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할 때 제일 방해되는 게 뭡니까? 가족이 아니에요. 나를 힘들게 하는 다른 사람들이 아니에요. 내가 문제예요. 내가. 이 내 육신이 여전히 죄 습성을 갖고 있고 육신의 욕망이 내 속에 있다 이거예요. 이걸 내가 제어하고 통제하지 않으면은 안 된다 이거예요. 바울도 그렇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부단히 자신을 쳐서 복종시킵니다. 자신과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과의 싸움에 조금이라도 게을러지면은 다른 사람이 기껏 전파해서 구원받게 하고 혹여라도 자기는 그 구원의 반열에서 떨어져 나갈까 하는 두려운 마음을 항상 갖고 긴장하며 살았다 이거죠. 여러분, 이 모든 싸움은 다 선한 싸움입니다. 자신의 욕망과 혈기를 따라 갖는 싸움이 아니에요. 악을 대항해서 싸우는 선한 싸움입니다. 그리고 이런 싸움은 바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신앙인들에게 다 있는 거예요. 빌립보서 일 장 삼십 절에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나에게 있는 그 싸움이 너희들에게도 있다. 우리 모두가 다 그 싸움을 싸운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평생 싸우면서 살아야 하는 그리스도의 군사예요. 우린 전쟁터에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 결코 런닝머신 위에서 홀로 달리는 것처럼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트랙 위에서 여러 사람과 같이 따름박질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링 위에 우리와 싸우는 대적자와 함께 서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적들과 함께 싸우는 격전지에 와 있어요. 우리 앞에 싸워야 하는 대상이 있어요. 아, 저는 아무와도 싸우고 싶지 않은데요. 그냥 저는 조용히 혼자 내 길 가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게 방심하는 순간에 적의 날카로운 펀치가 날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링 위에 올라가지고 아, 나 안 싸울 거야. 나 그냥 조용히 혼자 살 거야. 이렇게 하는 순간에 한 대 얻어맞는 거죠. 자, 하나님이 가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죄라고 하는 놈이 문 앞에서 호시탐탐 빈틈을 노리고 있어요. 여러분, 죄가 여러분이 안 보이는 곳에서 어떻게든지 저놈이 죄짓게 해야 되겠다라는 걸 가지고 빈틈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 풍조와 가치들이 나를 점령하고 물들이기 위해서, 그래서 세상 사람 만들기 위해서 온갖 방향에서 공격을 해댑니다. 복음 전하는 사역을 훼방하고 교회를 흔드는 원수가 있어요. 이 모든 것의 배후에 대적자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깨어있지 않으면, 내가 저들보다 더 강하지 않으면, 아니 강하신 주님을 내가 의지하지 못하면 결국 나도 모르게 엎어치기 한 판을 당하거나 케이오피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우리의 신앙은 영적인 싸움이에요. 여러분, 올 한 해 잘 싸우셨습니까? 벌써 이런저런 죄 유혹에 넘어가 허우적거리거나 세상 풍조에 물들어버리거나 믿음의 선한 양심을 저버리면서 더러운 오물을 뒤집어 쓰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마귀의 태클에 넘어져가지고 링 바닥에 누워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다시 깨어서 일어납시다. 그리고 다시 우리 앞에 놓인 선한 싸움을 잘 싸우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잘 달렸는가, 이걸 우리가 묻는 거예요. 바울은 칠 절 중반절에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이 말은 나에게 주어진 레이스를 완수했다. I have finished the race. 난 레이스를 다 마쳤다 라고 하는 말이에요. 자, 여러분, 자, 육상 선수, 달리기 선수에게 주어진 거리가 있잖아요. 자, 천 미터 달리기 선수는 천 미터를 뛰어야 돼. 그래서 사백 미터 트랙을 두 바퀴 반을 뛰어야지만 거기에 결승점에 골인을 하게 돼요. 자, 만 미터를 뛰는 선수는 스물다섯 바퀴를 돌아야 합니다. 아, 그 전에 힘들다고 그래서 달리다가 그만 주저앉거나 포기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 기권이 되는 거지, 기권. 종종 우리 선수들 중에 중간에 뛰지 못하고 포기해. 결승점에 가지 못해. 달려갈 길을 다 마치지 못하는 거예요. 자, 우리 아까 얘기한 뚜르드 프랑스에서 그러면 하루 달려야 할 코스의 거리가 백팔십 킬로미터라 그랬어요. 참 결코 짧지 않은 길이죠. 그중에 그래도 평지 구간은 그나마 쉽죠. 그런데 아주 가파른 산길이 있습니다. 뭐 잠깐 가파른 산길이면야 뭐 괜찮겠는데 그 알프스산 피레네 산맥을 넘어간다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참 그 긴 시간 동안 그들이 얼마나 많은 인내의 도전에 직면할까. 제가 가끔 보면은 이 앞에 황령산에도 사이클을 타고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참 정말 대단해 보여요. 야, 정말 걸어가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어떻게 그 사이클을 타고 저 꼭대기까지 갈 수 있을까? 나도 꼭 한번 해보고 싶지만 그냥 마음만으로 접으려고 합니다. 그런 내 코스가 아닌 것 같아. 저는 평생에 그 일을 못할 것 같아. 자, 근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 인생도 그래요. 자신에게 주어진 코스가 있어요. 그런데 그 코스를 완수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특별히 이 고백을 하고 있는 우리 바울에게 주어진 코스는요, 아주 난 코스였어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으니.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우리한테 굉장히 낯선 말 아닙니까? 우리가 뭐 옥에 갇힌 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얻어맞고 매맞는 것도 아니고 또 죽을 위기를 뭐 경험하는 것도 아니고 평생에 죽을 위기를 한두 번 경험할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바울은 뭐라 그러냐면 옥에 갇히는 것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그러면서 이제 그 뒤로 계속해서 그가 겪었던 무수한 고난의 여정들을 얘기하잖아요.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그는 아주 가파른 알프스와 피레네 산맥을 넘는 그런 지옥의 레이스를 달렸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그런 여정을 하나님부터 부여받는 건 아니에요. 바울은 특별히 사도로서 그런 고난의 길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떤 장애물에서도 그 다른 박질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지금 그가 가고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데 자기 자신도 그런 걸 느끼고 형제들도 그러고 또 심지어는 선지자들도 거기 가면은 반드시 결박당하고 어려움을 겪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수없이 이야기하는데 바울은 말합니다. 이게 내가 가야 할 길이라면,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길이라면 나는 이 길을 마치려 하는데 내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그럼 바울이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마지막에 그가 인생의 마지막 종착점에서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성숙이라는 거 있잖아요. 성숙. 아, 저분은 참 신앙이 성숙한 사람이다 라고 할 때 그 성숙의 징표는 다른 게 아니에요. 인내입니다. 인내. 이걸 야고보가 얘기하잖아요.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사랑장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오는데 사랑은 뭐 뭐 뭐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게 뭡니까? 사랑은 뭡니까? 오래 참고야. 우리가 참지 못하면 사랑 못합니다. 오래 참고 사랑하려면 인내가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인내. 그냥 감정적으로 그냥 좋다 나쁘다 가지고 사랑하는 게 아니라 인내. 음? 신앙생활도 인내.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일에 있어서도 인내. 좋은 가정을 만들려고 할 때도 인내. 직장생활을 제대로 하고 그리스도인답게 하려고 할 때도 인내. 어디나 인내가 필요하잖아요. 여러분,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 가지 믿음의 시련을 허락하셔가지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인내 사람으로 빚어갑니다. 우리가 인내가 없으면요, 장애물이 보이고 조금 어려운 일이 생기면은 쉽게 무릎 꿇어. 그리고 달려갈 길에서 벗어나요. 아, 나 힘들다 못하겠다. 마가처럼 와, 이렇게 전도여행이 어려운 줄 몰랐다 해가지고 중간에 그냥 돌아와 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는 이렇게 교훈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우리 앞에 가야 할 길이 있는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나에게 주어진 인생의 길이 있는데 인내를 가지고 그것을 해야 된다. 인내를 가지고. 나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경에 보면은 수많은 믿음의 위인들, 아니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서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허다한 증인으로 구름같이 우리 둘러싸고 있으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 참고 뛰어야 돼. 끝까지 완주해야 돼. 중간에 포기하면 안 돼. 아무리 힘들더라도, 아무리 고난이 되더라도, 아무리 큰 장애물이 놓여지더라도 너는 결코 포기하고 중간에 돌아서면 안 돼. 이것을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격려해주고 인내로 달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자신에게 주어진 레이스를 잘 마쳤습니까? 하나님이 앉으신 자리를 잘 지켰습니까? 하나님 맡기신 그 일을 충실하게 잘 해냈습니까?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도중하차하지 않았습니까? 좁고 힘든 길을 피해가지고 그냥 넓고 쉬운 길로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게으름과 나태함으로 인해서 미완주로 끝나버린 것은 아닙니까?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음의 아들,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자기 자신처럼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기를 명합니다. 아직 젊은 목회자다 보니까 뭐 중간에 그만두고 싶은 생각도 나고 막 흔들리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 이 바울이 아들에게 이렇게 명합니다. 오 절에 보니까 너는 모든 일을 신중하여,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네 직무를 다해라. 고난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고난 받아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우리는 고난을 받아야 된다. 고난이 올 때 회피하고 두려워하고 포기하려고 하지 말고 끝까지 네 직무를 다해라. 너에게 맡겨진 직분을 끝까지 감당해라. 이것을 명한다 이거예요. 여러분, 어려움 앞에서 쉽게 포기하지 맙시다. 인내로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잘 감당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잘 지켰는가요? 자, 마지막으로 바울은 칠 절 하반절에서 믿음을 지켰으니 라고 말합니다. 이게 지켰다라고 하는 동사 테레오라고 하는 동사는요, 유지하다, 붙들다, 보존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믿음으로 번역된 피스토스라고 하는 말은요, 믿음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신실함, 충성 이런 것을 뜻해요. 그래서 일부 성경학자들이나 또는 신학자들은 나의 나의 믿음을 지켰다, 이거를 나의 신실함을 지켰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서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그에 대한 충성과 신의를 지키는 거죠. 자, 우리 뚜르 드 프랑스 대회를 한번 더 생각해 봐요. 자, 선수들이 하루에 백팔십 킬로미터를 가는데 뭐 트랙을 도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도심지도 통과하고 때로는 시골길도 가고 이렇게 전국 각지를 도는데 반드시 지정된 코스로 가야 돼요. 거기서 벗어나가지고 가로지르는 길, 쉬운 길로 돌아서면 실격입니다. 주어진 레이스를 잘 지켜야 됩니다. 레이스만 잘 지키는 것이 아니에요. 이 대회에 불문, 불문율과 같은 도덕이 있어요. 일종의 페어플레이를 해야 돼요. 자, 이 대회에서 가장 영웅이 누구냐 하면은 이 암스트롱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암스트롱이라는 사람은 일곱 번 이 대회에서 우승했어요. 한 번은 암에 걸렸었는데 그 암을 극복하고 또 출전해가지고 우승했어요. 자, 그런데 이 대회에 딱 한 번 우승한 사람이 얀 울리라고 하는 독일 선수인데, 이 선수는 잘하는 선수인데 이 암스트롱이 너무 잘하니까 항상 이 위였어요. 이 위. 자, 그런데 이천삼 년에 이 암스트롱이 맨 앞에 선두에 서가지고 가는데 그 구경꾼 중에 어, 그만 구경꾼이 갖고 있는 그 비닐 봉투에 자전거가 휘말리면서 자전거가 쓰러졌어요. 그리고 그 뒤에 오는 이 위로 오던 애도 쓰러졌어요. 그리고 삼 위로 이제 얀 율리가 이제 가게 됐는데, 자, 이게 절호의 기회잖아요. 우승할 수 있는 기회예요. 자, 그런데 이 율리가, 얀 율리가 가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이 암스트롱이 일어나가지고 자기 앞에 설 때까지 기다렸어요. 아, 참 대단하잖아요. 쉽지 않은 거예요. 승부욕으로 가득 차 있는 선수들에게 있어서. 그런데 그만 그렇게 한 것이 아니에요. 이 년 전 대회가 있을 때는요, 이 얀 율리라는 사람이 내리막길을 가다 그만 낭떠러지로 굴러떨어졌어. 그랬을 때 그 뒤를 쫓아오던 암스트롱을 비롯한 선수들이 속도를 줄이고 율리를 기다렸습니다. 율리가 다시 올라와가지고 할 때 같이 가게 됐어요. 암스트롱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뚜르의 승리는 가장 강한 선수의 것이지 운 좋은 선수의 것은 아니다. 다른 선수의 예기치 못했던 사고로 어부지리를 얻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뚜르에 참가한 선수들의 도덕이었다. 도덕이었다. 우승을 다들 갈망하지만 그러나 동시에 그들은 명예로운 우승을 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자전거 사고로 넘어졌을 때 그 어부지리로 자기가 우승하는 거 원하지 않아. 그럼 바울은요, 이 디모데 후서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에 보니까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경기하는 사람은 꼭 법을 쫓아서 해야 된다. 지켜야 할 레이스를 지키고 지켜야 할 규율을 지키고 페어플레이를 해야지만 그 사람이 진정한 승리자다. 자, 이 말을 뭐 때문에 했겠어요? 경기하는 사람들에게 준 말씀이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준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말에서 믿음의 의미를 읽을 수 있어요. 여러분, 믿음은 큰 기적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정도, 곧 옳은 길을 가게 하는 것입니다. 정도. 우리가 믿는 자로서 가야 할, 믿음을 가진 자로서 가야 할 그 길을 가게 하는 그것이 믿음이다. 그는 술수나 인간적인 방법 의지하지 않고 주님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을 우직하게 따라갔어요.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정도로 갈 수가 없습니다. 믿음과 신실함을 지키려고 하지 않고는요, 하나님 원하는 방법대로 살아가고 사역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사울왕을 한번 보세요. 사무엘이 늦게 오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급한 마음에 자기가 제사를 드렸잖아요. 망령된 일을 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런 인간적인 방법을 도모했습니까? 사무엘이나 다윗이 가진 믿음이 그에게는 없었어요. 믿음이 없으니까 두려워요. 두려우니까 인간적인 방법, 어긋난 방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가 종종 편법을 쓰고 거짓을 말하고 폭력을 앞세우고 불편부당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믿지 못하기 때문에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을 때 우리는 초조해하면서 곁길로 나가기 쉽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때로 교회들이 말이죠, 이 세상 시류를 따라서 목표 지향적, 성과 지향적이 되다 보면은 경쟁 원리를 도입해요. 그런 교회들을 참 지금까지 신앙생활에서 많이 봤어요. 교인이나 기관 간의 경쟁을 부추겨. 뭐 전도도 경쟁을 시키고 뭐 또 경쟁을 시키고 막 경쟁을 시켜요. 그러면 더 많은 성과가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많은 것을 잃게 만들어요. 궁극적으로 교회 본질을 훼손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 그래서 성경에서 배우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경험하는 하나님은 결코 결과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과정을 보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성취한 것으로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걸어간 그 길을 보고 평가하십니다. 우리가 과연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레이스로 갔는가, 그것을 보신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주어진 믿음의 레이스가 있습니다. 아무렇게나 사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렇게나 사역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렇게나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을 쫓아서 신실한 길을 가야 합니다. 이렇게 한 해 한 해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달려가고 믿음을 지키면서 살다 보면은 언젠가 우리에게 찾아오게 될 마지막 날, 우리는 정말 후회 없이 감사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마감하게 될 것입니다. 그게 끝이 아니죠. 그 결승점을 지난 뒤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신 의의 면류관을 쓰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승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짧은 인생 한 해 한 해 우리 자신을 철저하게 돌아보고 반성하고 평가하는 가운데 내가 과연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르게 살아가고 있는가, 바르게 달려가고 있는가, 그것을 항상 돌아보면서 마지막에 이런 승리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